원두 커피만 내릴래 너?
이게 제 최선이긴 하거든요.
아, 좀 더 해야지.
아, 그럼 저는 계속 빻는 모습만 나가요?
<laughs> 안성재 셰프와도 얼추 비슷하게 나올걸? <laughs>
근데 저기 선생님 작업 끝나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할지 알 것 같아요.
어, 설마?
<laughs> 오늘, 오늘 이게 전문가를 모신 거지 이제.
그럼 저 출연자분이신 거예요?
저분은 테크를 쓰고 집을 짓고 우리는 안 쓰고 집 짓기 이런 거잖아.
에이, 말도 안 돼. 인스타 릴스 같은 거 보면 진짜 맨바닥에서.
흙 퍼가지고 팬티만 입은 친구들이.
근데, 근데 진짜 저희 낙엽 같은 거로 가리고 해야 돼요. 옷가지가 있으면 불편해요.
이번에도 여전히 사연이 있는데 일 인 가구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식사인데요. 식사.
아,
아, 그럴 수 있어.
테크를 사용하면 요리가 좀 더 편해질지 돈과 공간만 차지하게 될지.
요리할 때 테크라고 하면은
엄청 많지. 불부터가 테크잖아. 이거 타타타. 그것부터 시작해서 전자레인지, 정수기, 뭐 다 테크지 뭐.
두 분은 근데 요리 좀 해보셨어요?
요리가 제가 강점입니다. 파스타랑 피자 화덕에 만드는 집에 뒷주방 일을 한참 하다가 앞주방까지 간 사람이에요, 제가.
다행이다.
네.
그러면 에이아이 때도 범선배가 활약을 해줬고 든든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세탁기 때부터 난 나만 싸우고 있는 것 같아.
어.
다 테크를 사용해서 요리해 주실 분을 한번 모셨고요.
어?
네.
셰프님 오시나 보다.
기대해주세요.
네, 셰프님.
어?
안녕하세요.
아니
요리 전문가 박사입니다. 요리 자격증 다섯 개를 갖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머리 스타일도 되게
네.
너무 정갈해.
남양주에서 한식집 삼 대째 이어받는 분 같아요.
정갈해. 어. 떡갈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지금.
아, 떡갈비.
어.
아.
오늘 이제 자취하시는 분의 고민이어서 메뉴는 오므라이스, 오븐 스파게티, 커피.
커피.
누가 커피를...
커피? 그러고 보니까 여기 고양이가 있더라고. 혹시 루아 커피 만드는 거예요 오늘?
아, 혹시 고, 고양이가 없으면 내가?
어? 어쩐지 아까 뭐 드시고 계셨는데?
고악, 고악 커피 아니야, 고악 커피.
뭐? 아.
<laughs>
그럼 불은 어떡하죠, 불? 감이 안 잡히네.
메뉴를 나눠서 하실 건가요? 아니면?
일단 저는 오늘 보조 셰프고 메인 셰프님이 저한테 지시를 내려주시면 곽범 분신처럼 움직여가지고 제가 좀 케어를 하는 거죠.
이게 확실히 원훈이가 이렇게 무기류가 들어오니까 좀 순해지네요.
아, 근데 형님이 원하시는 걸 제가 오늘 그냥 다 맞춰드릴게요.
<laughs> 무기가
뭐 하시고 싶으세요?
네, 레시피 약간 킥 같은 게 있으세요?
이거 하나예요. 근데 옛날 우리네 어머니들은 이거 하나 만능 소스였거든. 오므라이스 먹고 싶다 그러면 케찹, 돈가스 케찹.
맞아. 그리고 돈가스 만들 때도 케찹. 근데 근데 진짜 토마토도 있는데
얼추 조금 이거를 여기 십자를 떠서 물에 끓이면 돼.
그냥 벗겨져요?
뜯어져. 근데 그것도 중요한 게 뭐냐? 불이 있어야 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점점 몇 개 더 하다 보면은 진짜 낙엽으로 고추만 가리고 어디 들어가라고 하겠는데, 이 정도면?
당근도.
<laughs> 아니, 아니 그렇잖아. 뭐 이거 라이터만 주면 금방 하는 건데 이거.
오, 있었네. 미쳤다. 뭐야. 우와, 미쳤다. 이 기계를 너무 써보고 싶은데.
먼저 어, 자, 장작을 탑을 쌓아놓고. 와, 이게 될까?
아니야, 아니야. 되겠다. 되겠어. 이거 붙으면 끝이에요. 다 퇴근하세요. 거치하고. 이십 분이면 끝나요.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원훈아!
네.
이제, 이제, 이제 좀 급하다. 붙었어.
와, 대박! 진짜 빠른 시간 안에 했다.
네, 죄송해요. 저희 오늘 너무 쉽게 끝나서 재미를 못 드린 점. 야, 바람 좋다. 불 절대 안 꺼지겠다. 우리는 왜 쌀을 안 줘요?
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아, 이 쌀이 있네.
제가 씻어올게요, 쌀을.
어?
됐죠?
어, 그 위에 더 뭐 하나 올려놔.
쾌소. 어, 저는 그냥 오늘 수월한데요? 우와! 오! 파프리카를 좋아하지 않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오! 대박!
와. 와. 진짜 칼질 많이 해보셨다.
머릿속에 레시피랑 순서가 다 있다.
그 방구에 불이 붙는 거 진짜 궁금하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안 붙었죠? 나 이거 옛날부터 궁금했어. 잠깐만.
스파게티 파스타 만드는데 얼마나
차라리 커피를 갈아 놓을까요? 원두를?
어? 커피 못 갈아. 너.
이 정도? 근데 제가 또 웍질 좀 하거든요.
오메, 아우 뜨거워. 그 알. <laughs>
아씨.
아니, 웍질 할 필요가 없다고. 그냥 그냥 굴려.
아, 일반 소스 웍질하는 거랑 되게 다르네요. 이게 원두가 통통 튀네. 너 어디서 좀 놀았냐? 어? 지금 이게 껍질이 벗겨지는 거예요?
껍데기 나온다. 어, 어. 야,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진짜 괜찮다. 높이 할수록 껍질이 잘 나가네.
야, 기가 막히네. 야, 기가, 야, 감성, 낭만.
이거 감성이다. 이거 캠핑장 가서.
이게 감성이지.
오! 자동으로.
선배, 내가 뛰었을 때 후 불어주세요.
어.
그래야 다 날아가는 것 같아. Good. 아, 지금 침 들어갔는데 지금은?
그게 고아 커피야.
아, 진짜 커피, 커피 먹기 힘들구나.
이 정도면 로스팅 된 건가?
된 것 같아요, 충분히. 어?
야.
어? 보글보글 끓어요.
오, 그치?
보글보글, 보글보글.
됐지? 오케이, 그대로 두자. 저희 완벽한 냄비밥. 같이 보시죠. 하나, 둘, 셋.
와!
진짜 잘 됐잖아.
진짜, 진짜 잘 됐다.
<laughs> 잘 됐잖아. 응? 알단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의도한 것처럼 볶음밥용으로 됐어.
진짜 맛있다. 응.
와, 그냥 볶음밥용이야, 이거는.
진짜 맛있다. 아니, 빠요? 아, 그 원두를?
원두를 빻아야지.
이거 언제 빠냐?
오! 한 번에 걸려요.
돼?
아, 이게 원두가 잘 안 빠지네요. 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게 진짜 이게 더 이상 안 된다. 진짜 오래 걸리는 작업이구나.
좀 더 하자.
진짜. 아.
진짜 근데 밥이 볶음밥용으로 됐어. 자, 오므라이스죠, 오므라이스.
소스 비율이 있나요?
없습니다. 네, 그냥 맛있게. 부럽다, 부럽다.
것 같아요. 당근, 당근, 양파, 파프리카, 그리고 햄은 많이. 우와. 헉, 이렇게 저어지는구나. 우와.
우와! 비주얼 환상이다. 와, 한번 먹어봐도 돼요?
와, 됐어, 됐어. 케찹이랑 간장이랑 뭐 들어갔는데,
저 힘도 안 들어갔죠.
그러니까 햄이 없네.
아, 햄도 안 넣네. 햄 있는지 몰랐다. 간이 어때? 너 밍밍해? 그럼 한 번 더 볶으면 돼. 햄 넣고.
그리고 밥도 안 익었어.
<laughs> 아니, 안 익을 리가 없는데 그렇게 오래 했는데.
쌀이 왜, 왜 문제지?
좀 딱딱하죠?
미쳤네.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처리하지 이걸? 햄 넣자. 햄 너무 맛있겠어. 아씨, 부럽다. 불이 없어 또. 아.
평소 주방에서 요리할 때랑 뭐가 좀
그냥 아예 다 달라요 지금. 내가 원래 이 오므라이스 하면서 햄을 안 넣을 생각을 했다라는 것도 수치스러워요. 그리고 일단 눈이 너무 맵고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지금까지 했을 때 가장 필요한 주방.
가스레인지, 인덕션, 다른 거 다 손으로 해도 돼요. 믹서기 필요 없고 뭐. 됐어. 자, 이제 계란 해가지고.
올리브유를 하고 이게 진짜 좋은 게 그냥 물만 이렇게 버리면 돼요. 대박이죠? <laughs> 음. 와, 성공 성공.
네, 치즈 오 분 저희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끝났어 우리는. 아, 됐어. 이거 하면 끝났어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파스타 여기다가 물 끓여가지고 한 번에 면 익히고 바로 거기다가 이거 이거 이제 졸아요.
어.
자, 이제부터 졸이면서 갈 거예요.
와, 이렇게 많이 써요?
지금 완전 끓여서 저거 물을 날려야 돼 이제. 끝났어 우리는. 원두 커피만 내릴래? 너 커피만 내릴래 너?
근데 이게 이게 제 최선이긴 하거든요.
아, 좀 더 해야지.
아, 그럼 저는 계속 빻는 모습만 나가요?
나도 다 됐다.
근데 치즈 오븐을 어떻게 덮어야 되죠, 뭘로?
이거를 저, 저 불에다 올릴 거야.
근데 이게 유리가 깨질 것 같아서 요거는 저희가 토치를 드릴게요.
깨질 것 같아.
아, 토치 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커피를 이제 마지막에 어, 향도 너무 좋아. 그다음에 그냥 이거 스타트 누르면 끝이에요. 끝!
물이 끓고 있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이게.
와.
되네.
어?
어, 뭐야?
이게,
왜 맹물이 나와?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지금 이,
이것도 재밌으니까.
어, 무슨 저희는 재미만 찾아요? 저희도 진짜 진정성 있는 요리 같은 걸 해보고 싶어요.
우리 요리 최선을 다했어. 근데 우리도 이 안에서 최선을 다 이 이상 안 나와. 안성재 셰프와도 얼추 비슷하게 나올걸? <laughs>
아 진짜 너무 플레이팅을 예쁘게 하셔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근데 맛이 진짜 중요한 거니까.
맛이 중요하지, 사실.
원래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저거는 솔직히 저 곰팡이 핀 줄 알았어, 진짜.
이
곰팡이 곰팡이 하면 진짜 맛이 없어진다고요.
우리도 오 분 주고 했으면 이렇게 했지.
편하게 일단 드셔보시고 맛을 좀 더 평가해볼까요?
솔직히 가야지 이건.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남자분들 먹잖아요? 백 퍼센트 이겁니다.
맛은 있어요. 여기다가 김치만 넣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식감도 좋고 간도 너무 딱 맞고.
진짜 오므라이스의 정석은 이게 맞아. 그럼 이거 한번 먹어, 먼저 먹어볼게요.
네. 왜 이렇게 올려?
야, 봐, 치즈도 지금 막.
와 미쳤다. 아니
이거 뭐 우리 거 나 지금 뚜껑이 열려가지고 이게 가발 벗듯이 지금. 아.
저 일단 똥부터 먹을게요.
야, 잠깐 뭘 흔들었는데 이렇게 탄내가 나냐, 어디서. 야, 너무 익었다, 근데.
나름 괜찮아.
아니 근데 뭔데 이렇게 물이 많아요?
원팬을 했는데 우린 시간, 시간이 없다니까! 우리는 팬을 못 옮겨요.
응? 너무 짠데?
그러니까 나도 먹고 왜 이렇게 짜지?
와 진짜. 와 소금 넣네.
안 할 게 없으니까.
짜긴 좀 짜죠.
짠데 <laughs> 좀만 덜 짰으면 이겼겠다. 치즈를 안 섞이니까 문제야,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잘하신다 요리를.
그죠? 요리 요리 좋아합니다. 어우.
와 이거 원두 되게 괜찮다. 아니 같은 원두라고?
좀 먹어보라니까.
숭늉을 엄청 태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약간 된장 맛이 계속 나요 지금.
왜 이래 좋냐 이거? 할머니 댁 가면 매주 달아놓는 방 있잖아요. 그냥 방을 먹고 있는 느낌.
와, 나도 이런 주방에서 요리해보고 싶다. <laughs>
왼손이 서희씨, 오른손이 곽범팀. 하나, 둘, 셋. 삼 대 영으로
이게 어쩔 수가 없다.
완패입니다, 완패.
테크팀 승리했습니다.
완패다.
와 이거는 이길 수가 없다.
사실 테크가 있으면 너무너무 편하고 쉬울 줄 알았는데 다질 때 어느 정도 사이즈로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 갈려요. 그런 거 조금 귀찮고 롤팬 미쳤어요, 저거.
그럼 롤팬으로는 어떤 음식 하신 거예요?
이거 다 그냥 밥을 볶아버렸어요.
오 진짜?
밥 넣고.
거기다가?
네.
와.
그리고 커피도 로스팅 저거, 저걸로 했어요. 저거 진짜 짱.
처음에 불이 너무 잘 붙었어.
음.
파이어 스틱으로 불을 너무 빨리 붙여서 야, 이거 끝났다. 불을 붙인 거부터가 시작이었어. 여기 불이 떨어지면 여기 떨어지고 장작 넣고 또 옮겨 넣고 눈 계속 맵고.
오늘 누가 더 많이 했어요?
솔직히 범 선배가 오늘은 더 많이 했고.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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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고수예요.
내 생각에 이 정도라면 물 헹군 거 그냥 이렇게 마셨어도
카페에서 판매한다고 하면 얼마 정도 괜찮아요?
이거면은 어, 사장님, 사장님.